DKBS 뉴스. 박삼구 금호아시아나그룹 회장이 그룹 경영과 관련한 책임을 지고 퇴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빅뱅 멤버 승리도 가수 정준영 등과 함께 있는 카카오톡 대화방에서 불법 촬영물을 유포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박삼구 금호아시아나그룹 회장이 그룹 경영과 관련한 책임을 지고 퇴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룹에 따르면 박삼구 회장은 전날 저녁 이동걸 산업은행 회장을 만나 아시아나항공의 금융시장 조기 신뢰 회복을 위해 KDB 산업은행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이번 면담은 박삼구 회장이 아시아나항공 2018년 감사보고서 관련 금융시장 혼란 초래에 대한 그룹의 수장으로서 책임을 지고 그룹 회장직 및 아시아나항공, 금호산업 등 두 개 계열사의 대표이사직과 등기이사직을 내려놓기 전 이뤄졌습니다. 빅뱅 멤버 승리도 가수 정준영 등과 함께 있는 카카오톡 대화방에서 불법 촬영물을 유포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서울지방경찰청 관계자는 28일 불법 촬영물을 유포한 혐의로 승리를 추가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승리는 카카오톡 대화방에 한 차례 사진을 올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대해 경찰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혐의로 그를 입건했습니다. 경찰은 승리가 공유한 불법 촬영물을 누가 촬영했는지는 계속 수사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구름이 조금 끼겠습니다. 최저기온은 3도, 최고기온은 13도, 강수 확률은 30%입니다. 이상 DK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